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도 변함없이 방송 생방하러 출근합니다. 오늘 끝곡으로 영화 스모크의 주제가로 사용이 되었던 제리 가르시아 밴드의 Smoke Gets in Your Eyes 들려드리고요.
자, 저, 자, 딱딱한 느낌, 딱딱한 뼈같이 딱딱한 느낌.
스물두 시간 후에 뵐게요. 기분 좋은 음악 습관, 오늘 같은 오후엔 이세준이었습니다.
툭, 툭, 이 소리, 소리, 툭, 툭. 약간 떼어지는 느낌, 떼어지는 느낌, 어, 저, 저, 뜯어져. 예, 떼어져, 떼어져. 어, 이제 뜯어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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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툭, 툭, 소리.
네. 네.
약간 툭, 소리, 소리, 소리.
네.
약간 시원한 느낌 나고, 예.
음.
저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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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네. 음.
이거.
네.
딱딱한 느낌 요거죠. 뼈같이요.
네.
그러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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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여기, 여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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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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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네. 네.
약간 시원한 느낌. 툭, 툭, 툭. 어, 좋아. 좋고, 요거. 요, 요 느낌.
네.
이거 툭, 툭 소리가 진짜.
네.
아, 좋다. 그렇지, 좋아. 떨어진다, 떨어져. 여기 어쩌죠? 여기, 여기.
네.
어, 뭐죠? 이거는 네. 요, 요, 요 소리 툭툭툭. 네. 그렇죠? 좋아 좋아. 요 소리 네. 약간 시원한 느낌 나고, 요거 여기 네. 자, 약간 뜯어 뜯어져. 시원하고 그냥 툭툭. 여기 소리 네. 딱딱한 느낌에서 아, 뼈같이 툭툭 음. 소리 나고, 진짜 이쪽 이쪽은 네. 느낌 느낌. 그렇지, 좋다. 요거 요거 네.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툭툭. 옳지. 툭툭. 소리 소리. 어, 떼어져 떼어져. 이거 떼어지는 느낌. 어, 이거 뜯어져 뜯어져. 어, 그 떼어지는 느낌. 툭 툭 툭. 어, 좋다. 요 느낌도 요거죠. 네. 어, 툭 툭 떨어져 진짜. 네. 어, 좋다. 어, 이거 요거 요거. 네. 어, 시원해. 요거 약간 시원한 느낌 나죠. 툭 툭 떨어져요.
승용차 관련 추돌 사고 여파로 하급분기점부터 삼 킬로미터 구간으로 정체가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막이에서 광명까지 사 킬로미터 구간으로도 밀리고 있고요. 중부고속도로 한양 쪽으로는 진천 부근에 났던 사고 여파로 사 킬로미터 구간으로 정체입니다. 더 가서는 삼성
자, 그래서 딱딱한 느낌.
네.
자, 딱딱한 느낌.
네.
뼈같이 약간씩. 자, 뼈같이 딱딱한 느낌. 툭툭 소리.
네.
그렇지. 떼어지는 느낌. 툭툭.
모두 통제가 되고 네.
요거 여기요. 떼어지는 느낌. 툭툭. 약간 야, 떼어져. 네. 뜯어져. 음. 약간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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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아치. 약간 시원한 느낌 느끼고.
네.
요거는 진짜. 자, 보자 보자.
첫사랑 그 애가 좋아하던 노래.
툭, 툭. 네. 요, 요, 요 느낌.
네.
약간 딱딱한 느낌, 딱딱한 느낌. 뼈같이 약간 툭, 저, 좀 편하게.
가르며 달려간 바닷가에서 듣던 노래.
아, 자, 자. 여기, 여기.
네.
여, 여기, 여기죠.
그리고 지금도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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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고이 간직된
자, 요렇게.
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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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네.
소리. 약간. 자, 뜯어진 느낌.
네.
여기, 자, 떼어져, 떼어져.
네.
네, 네, 뜯어져. 어, 여기, 여기.
네.
이거.
Old is the new.
뚝, 뚝 소리.
시절 했던 노래들을 새롭게 만나보시죠.
약간 시원한. 자, 툭, 툭.
네. 임백천의
자, 시원한 느낌 들고.
네.
어, 요, 여기, 여기.
네.
그렇지.
쌓여있는 우편물과 지저대는 강아지.
지금 약간씩 나중에 소리 날 거다 이거.
네.
이제 툭, 툭. 야, 딱딱해. 딱딱한 느낌이야 이거. 이게.
네.
어, 뼈 같은 느낌이야 이거 지금. 어이, 좋다. 오늘 조금씩 들어간다.
네.
조금씩 들어가.
네.
자, 저 보자.
음.
약간씩 툭, 툭.
네.
네, 뼈같이 툭툭툭. 요, 요 소리.
네.
어, 뼈같이 서서하다. 어, 뜯어진 느낌. 요거.
네.
요거 떼어진 느낌.
네.
뜯어져, 뜯어져. 이거, 이거.
네.
아, 저 약간 시원한 느낌이 되죠. 요거, 요거.
네.
또 시원해. 툭, 툭. 어허. 이거.
네.
소리. 어, 자, 툭, 툭 소리. 어, 딱딱하게 느껴지면서 뼈같이 딱딱하게 느껴지면서 툭, 툭 소리. 어, 떼어지는 느낌. 떼어져. 어차? 이거 뜯어져. 오, 좋다. 야, 뜯어져. 어차, 여기, 여기. 약간 시원한 느낌. 좋아. 이거 시원한 느낌. 시원해. 툭, 툭, 툭. 어, 좋다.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약간 시원한 느낌 늘면서 시원해져. 어, 저, 저, 좋아. 좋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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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소리. 아, 저 떼어진 느낌. 떼어져. 아, 저 뜯어져. 딱딱한 느낌. 툭. 이거, 이거. 어, 좋아. 그렇지. 툭, 툭 떼어져. 이거 뜯어져. 여기, 여기. 딱딱한 느낌 나면서. 여기, 여기. 어, 그렇죠? 요 소리는. 그렇죠? 요 느낌. 어, 툭, 툭. 됐어.